이제 동화 작업을 어머님이랑 같이 하면서 조금 뭐 아쉽거나 어려웠던 점이 혹시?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데요.
어, 뭐예요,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행복나눔재단의 소셜 에디터 이은비입니다. 오늘은 아시안허브의 두 모녀 작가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아시안허브의 동화작가 윤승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지혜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오늘 어, 동화책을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동화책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거 몽골 동화책인데, 어, 몽골 동화책. 어, 제가 이거 글을 쓰고 한국어로 써서 그림까지 그려서 우리 지혜 도움으로 그래서 이거 완성된 겁니다.
음, 아, 네.
네. 제가 왜 이 동화를 선택했냐면 여기에 아주 고양이가 나오는데 나쁜 사람들을 고양이로 대신해가지고 아이들이 속이지 않게 상처받지 않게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 책을, 이 동화를 선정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고양이 선생님이라는 이야기는 원래 몽골에 있는 이야기인데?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알아요.
아, 진짜요?
네.
아, 혹시 지혜님은 이 동화책을 만들 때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그냥 색칠 같은
아, 색칠을.
음, 색깔을 골라주고.
색깔, 색깔만 골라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동화책에 나오는 그림들의 이런 색깔 같은 거를 뭐 같이 어머님과 함께 상의를 하시면서
네.
네.
색칠을 하신 거예요?
네.
아. 혹시 이제 동화 작업을 어머님이랑 같이 하면서 조금 뭐 아쉽거나 어려웠던 점이 혹시 있을까요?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데요.
어, 뭐예요, 뭐예요?
그 엄마랑 할 때 제가 색칠을 많이 도와주는데요.
<laughs> 네. 음.
제 이름은 안 들어가고 엄마 이름만 쏙, 제 거만 쏙 빼놓고 들어간 거예요.
어. <laughs> 아, 아, 그러네.
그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동화책에 어머님 이름, 그 작가분 이름밖에 없고 색칠이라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그쵸? 혹시 다음 동화 작업에는 넣어주실?
아, 그러면 다음번에는 우즈벡 동화는 우리 같이 하기로 했어요.
아, 다음 동화에는 꼭.
<laughs> 네.
그 제가 찾아보니까 아드님도 같이 다문화 가정 인식 개선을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우리 지혜 오빠가 어, 최호세인데 여성가족부에 다문화 청소년 인식 개선 노래를 작가, 작, 작곡해가지고 작사 작곡을 해서 네.
음, 네. 음. 네. 아, 노래를 만들었어요? 음, 그렇구나. 같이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어때요?
살짝 중독성이 있어요.
네, 오늘 행복나눔재단 어, 소셜 에디터 이은비와 그리고 저희 아, 모녀 작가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제 오늘 소개해드린 이 고양이는 왜 똥을 숨기게 되었을까라는 책과 그리고 다음에 또 작업 중에 있는 책도 기대 많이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끝내도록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